최근 3년간 에이에스엠엘 홀딩이 월봉 차트를 보면 초기에는 완만한 상승 구간이 이어지다가 중간에 급락과 반등을 거듭하며 추세가 변동해왔습니다. 현재 가격 흐름은 3년 전 주요 상승 국면의 말미와 비슷하게 단기 조정 후 추가 상승을 노리는 모양새로 보입니다. 당시에도 이동평균선들이 교차하며 상승 추세를 예고했고, 그와 동시에 시장 전반의 호황과 기술주 수요가 맞물려 주가가 가파르게 올랐던 전례가 있습니다. 주요 지지선은 과거 급락 뒤 반등했던 구간과 유사한 수준에 형성되어 있고, 저항선은 최근 고점 부근에서 확인됩니다. SMA 5, 10, 20, 60을 살펴보면 현재 5일선이 11선과 21선에 근접하는 흐름을 보이는 중이고, 61선은 아직 우상향 기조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과거 골든 크로스 시점에는 단기적인 조정 후 상승장이 전개된 경우가 많았는데, 현재 역시 유사한 움직임이 포착됩니다. 거래량을 보면 전반적으로 최근 몇 달 사이 급등락이 있었던 시점의 거래량보다는 낮으나 하락폭이 크지 않은 상태여서 매도세보다는 관망세가 우세한 것으로 해석됩니다. 과거 주요 상승 사례 중 특히 2023년 초의 급등 국면에서는 저점 부근 거래량 급증 이후 SMA 골든크로스가 발생하여 큰 상승을 이끌었습니다. 지금 에이에스엠엘 홀딩 차트도 일정 부분 이와 비슷한 지표 패턴을 보여주므로 지지선만 확실히 지켜준다면 중장기 상승 여력은 아직 남아있다고 판단됩니다. 최근 3개월의 에이에스엠엘 홀딩 일봉 차트를 살펴보면 단기 조정과 횡보가 반복되며 거래가 한층 줄어든 모습이 관찰됩니다. 가격은 전고점 대비 약간 낮은 지점에서 머물고 있고, 이 영역에서 1차 지지선이 확립되는지 여부가 중요해 보입니다. 저항선은 이전 단기 고점이었던 구간에서 확인되며 이 범위를 확실히 돌파해야 추세 반전으로 인식될 것입니다. SMA 5와 10은 아직 뚜렷한 교차 신호를 내지 않았고 21선과 61선 사이에서 주가가 등락을 반복합니다. 골든크로스 혹은 데드크로스가 명확히 나타나진 않았으나 가까운 시일 내 5일선이 21선 위로 올라선다면 단기 반등 가능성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거래량은 지난달 중순에 잠깐 급등했지만 이후에는 평상시 수준으로 회귀했습니다. 가격 변동과 맞물려 매수세가 폭발적으로 늘지는 않았으나 하락 시에도 거래가 급증하지 않았다는 점은 대규모 매도 압력이 크지 않음을 시사합니다. 종합하면 단기 일주 물결표 1개월 에는 아직 방향성을 확실히 잡지 못한 혼조세가 이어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중기 3개월 관점에서는 거래량이 늘며 SMA들이 정배열로 전환되면 상승 추세가 재개될 수 있습니다. 현재 기술 지표만 보면 하방보다 상방의 잠재력이 조금 더 높아 보이는 상황입니다.
RSI 지표에서 에이에스엠엘 홀딩이 현재 수준은 대략 중립에 가까우며 과매수 70 이상, 나 과매도 30 이하 구간엔 진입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최근 14일간 RSI의 움직임을 보면 주가가 단기 조정을 받을 때 RSI 역시 50선 부근으로 하락했고 이후 소폭 반등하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인 과매도나 과매수 상황이 아니라 방향성 탐색 구간임을 의미합니다. 과거 비슷한 RSI 지표를 보였던 시기는 보통 박스권이나 완만한 상승을 시작하기 전 단계였는데, 실제로 2023년 초와 2024년 중반에도 RSI가 50 내외에서 바닥을 다진 후 주가가 점진적으로 반등한 사례가 있습니다. 현재 RSI가 극단적으로 치우치지 않아 상승 반전 가능성이 아예 높은 것은 아니지만 동시에 급락 가능성도 제한적인 편입니다. 향후 RSI가 60 이상으로 올라서는지 여부가 에이에스엠엘 홀딩 주가에 추가 상승 시그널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만약 RSI가 다시 30 이하로 떨어진다면 하락세가 지속될 가능성을 경계해야겠지만, 당장은 비중 확대나 신규 진입을 고려하는 투자자에게도 나쁘지 않은 타이밍으로 해석됩니다. Stochastic oscillator에서 K와 D의 최근 교차 지점은 며칠 전 형성되었으며 그 시기에 에이에스엠엘 홀딩 주가는 단기 반등 후 횡보에 들어선 상태입니다. 특히 K가 D를 상향 돌파한 이후 주가가 잠시 오르다가 방향성을 확정짓지 못하고 있는 점이 눈에 띕니다. 현재 stochastic 값은 과매수 구간 80 이상 에는 아직 못 미치고 중립 구간보다 조금 높은 편입니다. 이 정도 수준에서는 즉각적인 과열 신호라고 보기 어렵지만 만약 추가 상승이 이어져 80 이상에 근접한다면 단기 조정 가능성도 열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과거 비슷한 K와 D 패턴이 나타났을 때 보통 주가는 일시적 상승 후 조정이 오거나 박스권을 이어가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다만 지난해 후반부처럼 시장의 유동성이 풍부할 때는 과매수 구간에서도 한동안 상승이 지속되는 특이 사례도 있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단순 stochastic 지표만으로 단정 짓기는 이릅니다. 따라서 stochastic이 80을 돌파하는지 교차가 다시 역전되는지 지켜보면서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MACD 선과 신호선의 최근 차이는 아직 큰 폭을 보이지 않고 있습니다. 지난 30일 동안 두 지표가 교차했을 때 에이에스엠엘 홀딩 주가는 소폭 상승했다가 다시 조정을 받는 양상을 반복했는데, 이는 현재 장세가 명확한 추세보다는 변동성 장세에 가깝다는 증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히스토그램을 보면 상승 추세가 강화되는 구간에서는 양, 플러스으로 크게 벌어졌고 하락 추세가 강화될 때는 음으로 전환되었으나 최근에는 그 폭이 줄어들어 추세의 힘이 강력하지 않은 상태임을 보여줍니다. 장기적으로 MACD가 영선 위에서 움직이고 있어 큰 틀에서 상승 추세의 기초가 무너진 것은 아닙니다. 다만 단기적인 뚜렷한 시그널은 아직 확인하기 어렵기 때문에 히스토그램이 다시 양, 플러스 영역을 확대하거나 MACD와 신호선이 확실히 골든크로스 형태를 보일 때를 기다리는 전략이 안전할 것입니다.
이 지표가 가리키는 시점이 과거에도 중장기 추세 전환을 비교적 정확히 선행했으므로 주시할 가치가 있습니다. 볼린저 밴드 차트에서 현재 에이에스엠엘 홀딩 주가는 중단선 근방에서 등락을 거듭하는 중입니다. 상단을 터치하거나 하단을 이탈하는 극단적 움직임이 아니라 중립권에서 머무는 것은 변동성 자체가 크게 확장되지 않았음을 의미합니다. 볼린저 밴드의 최근 21폭 변화를 살펴보면 급격한 확대나 축소보다는 완만한 변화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급등이나 급락 대신 점진적 흐름이 진행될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과거에도 볼린저 밴드를 상단 돌파할 때 종종 강한 상승세가 이어졌지만, 그 이후에는 단기 조정이 찾아오기도 했습니다. 현재는 상단 근처까지 접근하지 않았으므로 아직 본격적인 과열 구간이라고 하긴 어려우며, 밴드 폭이 크게 줄지 않았다는 점에서 당분간 제한적이지만 상방 기회를 모색할 수도 있습니다. 피보나치 되돌림을 적용해보면 에이에스엠엘 홀딩이 주가는 38.2%와 50% 되돌림 사이를 중심으로 움직이고 있습니다. 이 구간이 과거에도 일시적인 지지나 저항 역할을 자주 했던 만큼 현재 단계에서 지지선이 형성되면 추가 상승에 유리한 기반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50% 구간을 하향 이탈한다면 61.8% 수준까지 추가 조정을 염두에 둬야 합니다. 과거 기록을 보면 같은 피보나치 범위에서 주가가 조정 후 크게 반등하는 경우가 잦았습니다. 특히 2023년 하반기에 비슷한 되돌림 비율에서 지지를 받은 뒤 단기 급등을 시현한 바 있습니다. 단기 목표가는 38.2% 수준을 명확히 돌파할 경우 이전 고점 부근까지 열려있을 것으로 보이며, 장기적으로는 23.6%나 그 이상 영역까지 반등 여력이 존재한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숫자로는 단기적으로 과거 단기 고점 대비 약 5에서 10% 오를 여지가 있고, 장기적으로는 이전 최고점 영역까지 재도전할 수도 있습니다. OBV는 최근 하락 후 횡보 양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가격 역시 비슷한 흐름을 보이며 큰 변동이 없는데, 이는 투자자들의 매수 매도 에너지가 한쪽으로 크게 쏠리지 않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과거 OBV가 급격히 상승했던 시기에는 가격도 강하게 상승한 패턴이 있었지만, 최근에는 그런 급등 신호가 확인되지 않습니다. VWAP 관점에서 현재 주가는 대체로 VWAP 근방 또는 약간 아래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주가가 VWAP 위에 있으면 평균 매입 단가 대비 수익 구간이 많은 투자자가 존재해 시장 심리가 긍정적인 편이고, 반대로 주가가 VWAP 아래라면 손실 구간이 많은 투자자가 늘어날 수 있습니다. 지금 수준은 약간 아래이지만 큰 차이는 아니므로 아직 시장 심리가 극단적으로 부정적이진 않습니다. OBV와 일별 거래량을 종합하면 큰 자금이 양방향으로 강하게 움직이지 않는 관망 국면으로 해석됩니다.
ADX 지표는 현재 20 전후를 오가며 추세 강도가 뚜렷하게 높지는 않습니다. 보통 ADX가 20 이상이면 추세가 어느 정도 형성되었다고 보지만, 지금은 추세가 강하지 않은 중립 상태라는 뜻입니다. 예전에 ADX가 급등했던 시점에는 에이에스엠엘 홀딩이 강한 상승세를 보이거나 반대로 급락 추세로 이어진 적이 있었습니다만, 지금은 그런 모습이 아닙니다. 플러스 DI가 DI 위를 살짝 상회하는 상황이라면 미약한 상승 우위를 시사하지만, 확실한 골든크로스 형태로 볼 정도는 아닙니다. 다시 DI가 플러스 DI를 역전하면 단기 하락 추세 가능성을 열어둘 필요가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현재 추세는 뚜렷한 상승도 하락도 아닌 혼조 양상으로 보이며, ADX가 횡보하는 구간에서는 폭발적인 변동성이 나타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론 지표에서 up, 녹색, 200 가까이 치솟는 시점은 최근에 몇 차례 있었지만 금방 하락하여 길게 유지되지는 않았습니다. 다운, 빨간색, 은 100선까지 상승한 적이 드물고 지금도 중간 수준을 유지합니다. 아론 up이 아론 다운을 상회하던 시점에는 단기적으로 상승 추세가 힘을 받는 모습을 보였으나 장기적인 추세 전환으로 이어지지는 못했습니다. 반대로 다운이 up을 넘어섰을 때는 가볍게 하락 조정 후 재반등하는 흐름이 많아 아직까지는 강한 하락을 예고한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매수 신호, 검은색 위쪽 삼각형, 가 나타날 때는 아론 up이 상대적으로 높았고 실제 가격도 소폭 상승세를 이어갔습니다. 매도 신호, 검은색 아래쪽 삼각형 시점에는 아론 up이 급격히 하락하거나 다운 이강세를 보였으며 가격은 단기 하락으로 이어지기도 했습니다. 아론 값이 모두 낮은 구간에서는 추세가 애매해 박스권이 형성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CCI가 플러스 100을 초과했던 최근 시점에서는 일시적으로 상승세가 가팔랐으나 금세 과매수 구간 인식으로 매물이 출회되어 주가가 조정받았습니다. 반면 100 아래로 내려간 구간에서는 하락폭이 깊어지기 전 저점 매수가 유입되어 짧은 기간 내 반등으로 이어진 사례가 있었습니다. CCI가 플러스 100에서 하락 전환하거나 100에서 상승 전환하는 구간은 과거에도 종종 주가 방향이 바뀌는 시점으로 작용했습니다. 중립 구간인 0 부근을 오르내릴 때는 추세보다는 단기 변동에 민감하게 반응하며 의미 있는 매수나 매도 시그널을 주지 못하는 편입니다. CCI가 극단적 과매수나 과매도 영역에 머무르는 시간은 길지 않았으나 급등락 시 심리에 큰 영향을 줬습니다. 상승 흐름 중 플러스 100 이상에 오래 머무르면 오히려 과열로 해석되어 일부 차익 매물이 쏟아질 수 있고 100 이하에서는 공포가 커지지만 동시에 저가 매수 기회가 되기도 합니다. 총평 에이에스엠엘 홀딩 차트 전반을 통합적으로 살펴보면 현재 주가는 중립 영역에서 방향성을 모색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RSI나 스토캐스틱, 그리고 CCI와 같이 모멘텀 계열 지표들은 과매수나 과매도 상태에서 벗어나 비교적 안정적인 구간에 머물고 있습니다. 이는 단기적으로 극단적 상승 또는 폭락 위험이 낮음을 시사합니다.
반면 MACD나 ADX와 같은 추세 지표를 보면 강한 추세 형성이 아직 감지되지 않아 당분간 횡보 내지 제한적인 상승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볼린저 밴드 폭이 크게 좁혀지지 않은 상태는 변동성 확대 여지가 남아있음을 의미하지만, 현재는 상하단 어느 쪽도 확실히 시도하지 않아 추세가 확립되지 않았습니다. 다만 피보나치 되돌림 지표에서 중요한 38.2%와 50% 영역을 지지해준다면 반등 시도가 나오기 쉽고, 추세 강도, ADX, 나 Aroon이 본격적으로 상승 국면을 가리키면 중장기 상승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과거 차트 패턴을 근거로 볼 때 에이에스엠엘 홀딩은 조정 구간마다 기술적 지표들이 비슷한 움직임을 보인 후 재차 상승하는 흐름을 만들어왔습니다. 이번에도 하방 리스크가 제한되는 모습이 나타난다면 일부 분할 매수로 접근하여 중장기 보유 전략을 취해볼 만합니다. 정리하자면 단기적으로는 혼조세 가능성이 존재하지만 중기와 장기적으로는 상승 잠재력이 여전히 남아있다고 평가됩니다. 투자자들은 볼린저 밴드 상단 돌파 여부나 이동평균선 정배열, 그리고 피보나치 지지선 확인 등을 중점적으로 관찰하면서 매매 타이밍을 잡는 것이 좋겠습니다. 에이에스엠엘 홀딩은 글로벌 반도체 장비 시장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하는 만큼 기술적 지표와 함께 업황 변화도 함께 모니터링하며 대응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